오늘도 행복한 북카페를 다시 찾아주신 여러분 안녕하시죠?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 오늘은 챕터 일의 마지막 부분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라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서 우리는 큰 잔치가 하나님이 자녀들을 먹이고 채워주시는 것을 의미하는 비유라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본적인 필요를 채워주시죠. 하지만 또 다른 종류의 채움이 있어요. 좀 더 즉각적이고도 직접적인 채움이죠. 예수님은 하늘로 오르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들을 안에서부터 변화시킬 사건에 관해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성령이 그들의 삶 속으로 들어오신 사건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성령으로 가득 찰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면 그 즉시 성령이 우리 삶 속에 들어오세요. 우리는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해야만 해요. 왜냐하면 성령 충만이란 그분에게 온전히 협력함으로 그분이 우리를 통해 하고자 하시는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성령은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어디를 가나 함께 하세요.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특별한 은사를 주시죠. 우리를 상담하기도 하고 위로하기도 하세요. 그분은 매일매일 우리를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시켜 주시죠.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낡은 방식에서 벗어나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작은 순간 하나하나가 바로 그분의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는 순간이에요. 그분으로 충만해지면 진정으로 온전한 삶이 무엇인지 알기 시작해요. 사도행전을 보면 제자들은 우왕좌왕하는 오합지졸에서 온 세상을 뒤흔드는 신실한 혁명가들의 역동적인 공동체로 변해갔어요. 이제 성령으로 충만해진 그들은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사도행전이 아니라 성령행전이라고 해야 옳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술 취하지 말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취기와 영성은 전혀 어울리지 않는 짝이죠. 아무리 생각해도 사이좋게 한 구절에 나란히 등장할 만한 단어는 아니에요. 하지만 둘 다 고무시킨다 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술이 일으키는 흥분을 좋아해서는 안 되겠죠. 하나님은 그분의 영으로 우리를 채우고 영감을 주기 원하세요.
위로가 필요하신가요? 술을 퍼붓지 마세요. 용기가 필요하신가요? 술 기운을 빌리지 마세요. 성령이 용기를 주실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이 붙잡히시던 날 제자들은 겁에 질려 사방으로 도망쳤어요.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자 온갖 위험에 담대하게 맞섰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술을 마시나요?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님의 평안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잊으셨나요? 여기에 사랑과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까지 함께 찾아오죠. 반면 이 세상이 주는 모든 것은 우리 안을 충분히 채우지 못해요. 게다가 결국 뒷맛은 하나같이 쓰디 쓰죠. 하지만 성령 안에서의 삶은 차원이 달라요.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명령할 때 바울은 현재 시제, 수동태, 명령형 동사를 사용했어요. 좀 복잡한 문법이긴 하지만 어쨌든 들어보면 일단 명령법이에요. 선택사항이 아니라 명령이라는 뜻이죠. 특정 교단이나 원하는 사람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란 뜻이죠. 우리 모두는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그러니 명령에 복종해야죠. 또한 동사의 시제로 볼 때 이것은 한 차례의 사건이 아니에요. 이것은 숨을 쉬고 밥을 먹는 것처럼 계속 해야만 하는 일이죠. 삶이 우리를 짓누르면 다시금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해요. 그러면 새 힘이 솟아나죠. 수동태는 우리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님을 시사하죠. 기억나시나요? 병은 스스로 채울 수 없어요. 다른 누군가가 채워줘야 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원히 마르지 않는 거룩한 기름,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자신을 일단 비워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죠. 주님, 제 안에 쓸모없는 것들을 남김없이 비우고 당신의 영으로 가득 채워주십시오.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면 되죠. 십구 세기 부흥사 디 엘 무디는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나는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의 법에 반하는 교만과 이기심, 이기적인 야망 같은 것이 모조리 비워지는 순간 성령이 들어와 우리 마음을 구석구석 가득 채우신다고 굳게 믿는다.
계속해서 교만과 자만, 이기심, 쾌락, 세상이 꽉 들어차 있으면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실 여지가 없다. 다른 것으로 꽉 차 있으면서 하나님께 자신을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 그런 기도를 드리기에 앞서 먼저 자신을 비워달라는 기도를 드려야만 한다. 먼저 비움이 있어야 채움이 가능하다. 마음을 뒤집어 하나님께 반하는 모든 것을 쏟아내면 그때 비로소 성령이 들어오신다. 자, 다시 큰 잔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종이 주인에게 너무 바쁜 사람에 관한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죠. 배가 꽉 차서 아무리 산해진미라 해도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러자 주인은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자리가 꽉 차는 게 좋다. 그러니 잔치가 열리는 마당을 가득 채워라. 삶과 마음속에 빈 공간이 남아있는 사람들로 꽉 채워라. 빈 사람들로 채워라. 어디서 뭘 하며 사는 사람인지 과거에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복장이 적합하지 않아도 괜찮다. 시끌벅적한 사람이라도 상관없다. 그저 빈 사람들이면 된다. 당신 안에 하나님께 드릴 빈 공간은 있으신가요? 그리스도를 알지만 아직 충분히 알지는 못하시나요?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얼마나 채워지느냐는 얼마나 비어있느냐에 정비례해요. 꽉 찬 삶에 만족하지 말고 채워지는 삶을 추구해야겠죠. 이번에도 무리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자기 자신으로 꽉 찬 사람 외에는 누구도 비워진 채로 돌려보내시지 않는다. 우주에서 가장 풍성한 잔치집 문 앞에서 잔치의 초대장까지 받았으면서도 굶주리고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쌍한가요? 문틈으로 흘러나오는 음식 냄새만을 맡고 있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불쌍할까요? 입맛만 다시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뭘 머뭇거리고 있으신가요? 어서 들어와서 자리를 빨리 잡아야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고 먹여주시기 위해 준비해 놓으신 훌륭한 밥상을 받아야만 하겠죠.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시간은 챕터 이 무기력에 젖은 삶을 두드리신다 라는 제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러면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주님 안에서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